자, 그동안 이제 기다리셨던, 네, 투신 총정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투신의 계열부터 계열부터 설명해드리죠. 계열은 기본적으로 R 라브리프 사용하시고 마지막에 아이브 추가하신, 추가하셔가지고 웅크린 늑대 사용하시면 됩니다. R 라브리프 기본, 그리고 웅크린 늑대까지 사용하시고, 자, 기본 사냥 스킬입니다. 기본 사냥 스킬은 나선탄 연옥돌고기 말고 여덟 개 다 쓰시면 됩니다. 연 나선탄과 연 연옥 떨구기를 제외한 여덟 개 스킬 전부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토벌! 토벌은 요렇게, 아, 요렇게가 아니군요. 네. 토벌 요렇게, 네. 무릎, 무릎망치, 그리고 연금강, 슈퍼아머, 전방가드, 그리고 나락봉추, 슈퍼아머, 선풍각 슈퍼아머, 그리고 나선탄 이렇게 버프까지 요렇게 토벌 및 보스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피브이피는 여기에다가 연옥돌고기 잡기 하나만 추가하시면 되고, 자, 쿨타임이 삼, 쿨타임 육 초밖에 안 되죠. 쿨타임 육 초짜리, 네, 쿨타임, 아, 선풍각 쿨타임 육 초짜리 이렇게 사용하시고, 또 그리고 무릎망치 쿨타임 육 초, 연금강 전방가드 쿨타임 이 초입니다. 겁나 짧죠? 네, 재사용 대기시간 짧고, 그리고 나락봉추 육 초짜리. 그러니까 쿨이 거의 이제 어, 투신 같은 경우는 쿨타임이 전부 짧아요. 스킬들이 다 쿨이 제일 긴 게 육 초고, 스킬이 굉장히 짧, 짧은 대신에 좀 약간 딜이 약합니다. 딜이 약하고 좀 약간 짠딜짠딜 손이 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 제가 지금까지 해봤던 모든 캐릭 중에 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클래스로 따지면 좀 어려운 것 같고, 연옥돌고기는 이제 쿨타임 십일 초짜리의 잡기 스킬이고, 나선탄은 팔 초짜리의 슈퍼아머는 아니지만은 뭐 돌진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빠진다든지 뭐 도주기 또는 추격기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이렇게 버프까지 해서 총 일곱 개 기본적 피브이피 트리 사용하시면 되고, 근데 뭐 이 중에 여기 웅크린 늑대를 여기 사용한다든지, 그리고 뭐 호미걸을 쓰신다든지 해가지고 뭐 피브이피나 일 대일 특화 스킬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뭐 여기 일 대일과 그리고 떼쟁을 다 보기 때문에 요, 요 정도로 세팅하신 걸 추천하고요. 일단 기본 콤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콤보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입니다. 무릎, 그 다음에 자, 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무릎 망치가 경, 그 기절시키는 거죠. 전방, 에, 무릎, 여기 아니죠. 무릎 망치가 슈퍼아머 경직이고, 그 다음에 연계로 금강, 기절의 전방가드. 그러니까 무릎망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나락봉추, 여기 심화까지 쓰면은 하나, 둘, 세 번 빡 쓰고, 그 다음에 바로 잡기, 이후에 선풍각. 이렇게가 첫 번째 콤보. 두 번째는 똑같이 망치, 그리고 금강, 그리고 나락봉추 일 타, 이 타만, 이 타만 칩니다. 이 타만. 이 타만 하나, 둘 치고, 그 다음에 선풍각, 그 다음 잡기, 그 다음 선풍각. 이렇게 두 개 콤보가 있는데, 여기서 좀 그 유의, 그 유의하셔야 될 점은 금광은 전방가드입니다. 이게 보통 다른 클래스를 하시다 보면은 슈아라고 생각을 하고 자연스럽게 일 번, 이 번 누르다가 전방가드 때문에 뭐 유, 리퍼의 유린에 넘어진다든지, 아니 뒤를 잡고 캐, 넘어오는 캐릭에 넘어진다든지 이런 이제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항상 쿨 타임 짧은 전방가드라는 걸 숙지하시고, 그리고 여긴 나락봉추. 나락봉추 같은 경우는 피흡이에요, 피흡. 네, 체력 회복이 있습니다. 이 타까지 피흡입니다. 이 타까지 피흡이고 삼, 삼 타 장풍은 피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네, 피흡, 피흡 마시려면 이 타까지만 치시고, 만약에 주력 풀딜을 넣으시려면 하나 장풍까지 이렇게 사용하시, 사용하셔야 되는 거 참고하셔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연옥돌국인 잡기가 생각보다 범위가 짧다는 거 이렇게 유의하시면서 일단 콤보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설명하셨던, 첫, 첫 번째 설명했던 것부터, 자, 무릎 전방가드 삼 타 치고 잡고 한 다음에 선풍각. 예, 기본적으로 첫 번째 콤보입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콤보죠, 이게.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이렇게 하고, 자, 이 타까지 치고 선풍각으로 때리고 잡기. 네, 실패. <laughs> 자, 실수, 실수했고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고 일, 이 선풍각 잡기 한 다음에 선풍각까지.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두 번째 콤보인데, 보통 주력 딜링으로 사용하는 그 이제 그 나락봉추 삼 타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사용했던 하나, 하나, 삼 타까지 장풍 때리고 잡는 콤보, 요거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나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싸움 하실 때 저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자, 전방가드죠, 이게. 네, 전방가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이렇게 뛰시다가 전방가드 쓰면은 내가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항상 정면에, 정면에 둔다는 생각으로 해서 전방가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무조건 연결해만 쓰려고 하지 마시고 선풍각 같은 경우는 견제기가 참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해서 견제, 견제, 판정이 제일 좋은 원거리 견제기이기 때문에 견제, 견제, 견제를 해서 저, 너, 들어가서 잡기를 하셔도 됩니다. 음, 실수. 네. 넘어뜨린 다음에 들어가서 잡기 이후에 또 넣, 넣으실 수 있고요. 여러가지 응용이 있겠죠. 그죠? 한번 죽이고 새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 나락봉추가 또 은근히 꿀 스킬인 게, 꿀 스킬이 보면은 그냥 상대방이 안 오면은 그냥 써봐요. 이렇게 삼 타 장풍. 이게 은근히 꿀 딜 스킬이기 때문에 또 유도탄이고 세 번째 게 유도탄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다가 이런 걸 주력딜로 이제 슈아로 머리에서 견제를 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하고 앞으로 들어가서 뭐 전멸이든 아니면은 부르, 그 스킬 써서 가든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풍각 견제, 첫 번째 말했던 일, 이, 삼, 사, 일 번, 이 번, 하나, 둘, 셋 이후에 잡기 콤보, 그리고 똑같이 하나, 하나, 일, 이 이후에 선풍각 쓰고 잡기 이후에 선풍각 쓰는 거 이렇게 콤보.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이거 나선 슈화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접근을 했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 투신 같은 경우는 구르기 구르기 배율이 높게, 구르기를 이 전멸을 써야 되는 배율이 높아가지고 전멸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장건웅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 들어가서 때리고 났는데 때릴 스킬이 없다, 맞딜할 스킬이 없으면 과감하게 이렇게 빠져나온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기본적으로 투기장이나 뭐 싸움 같은 경우는 경험이 제일 중요하니까 경험을 많이 해보시는 걸로.